백팔십육 번은 좌표 평면 위에서 두 직선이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날 때래. 이거는 그냥 어 예전에 뭐 중이 때 나오는 일 차 방정식에 관한 문제지. 이게 이제 오랜만에 등장하면 좀 의아하지, 이 친구. 얘가 어째 무수히 많은 점, 즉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조건이라는 게 있었어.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조건 어쨌을까 기억할까? 어, A-분의 A랑 B-분의 B랑 C-분의 C가 같을 때였지. 예를 들어서 뭐 x 플러스 이와이는 삼, 뭐 삼 엑스 플러스 육와이는 구 이런 식을 연립해서 풀려다가 보면 어, 얘를 세 배를 하겠지. 세 배를 하면 삼 엑스 플러스 육와이는 구 이렇게 되지. 그래서 빼려고 봤더니 두 식이 똑같은 식이거든. 그러니까 얘의 해는 얘의 해랑 중복이 되니까 서로의 해가 완벽하게 일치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식 자체가 일치하는 꼴, 즉 얘들의 비가 일정해 버리면 같은 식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지. 그런 문제야. 그래서 얘도 같은 방식으로 A 다시분의 A 일 차 함수니까 다 B 다시분의 B 끝으로 C 다시분의 C와 같을 때 해가 무수히 많다고. 그러면 얘는 밑변환 공식 써지지. 로그 삼의 A로 합쳐지네. 그리고 얘도 밑이 같으니까 로그 이의 팔, 그리고 여기는 로그 이의 B가 되겠지. 따라서 여기 먼저 비교하면 그냥 B는 팔이 되겠고, 이쪽은 약간의 계산만 하면 되지. 이쪽은 어떻게? 당연히 로그 삼의 A가 얼마야? 로그 이의 팔인 삼이니까 A는 삼의 세제곱, 즉 이십칠이 되는 거지. 그래서 A와 B의 합은 삼십오가 되면서 마무리가 되겠네. 간단하지? 음. 자, 그 다음 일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양수 A, B에 대하여 다음에 뭐 최소값을 찾아라. 그러네. 뭐 얘는 뭐지? 음. 어찌됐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 밑변환 공식. 음, 로그 A의 B는 로그 A의 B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다시 로그 A의 B의 제곱이 일이 되는 거고.
그러면 로그 a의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런데 일단은 로그 a의 b가 일이거나 또는 로그 a의 b가 마이너스 일이겠지. 제곱했을 때 일이 됐다고 해서 그런 거지. 그러면 이때 b는 a의 일 제곱인 a와 같고 이때 b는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a분의 일과 같을 수가 있는데 문제에 이런 멘트가 있지. 서로 다른 두 양수래. 같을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누가 성립한다? 바로 얘가 성립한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b가 a분의 일이기 때문에 요 b 자리에 요 a분의 일을 넣어주면 끝나겠지. 식을 만족하는 식을 찾았으니까. 그럼 a 플러스 일, a분의 일 플러스 구 최소값 찾는데 딱 봐도 산술기하 평균이 되는 거지. 전개하고 구 에이 플러스 a분의 일 플러스 십이지. 자, 얘랑 얘가 산술기하 평균으로 그대로 쓰이겠지. A 플러스 b는 이 루트 a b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십이 더해져 있으니까 십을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약분되고 십육이 되네. 십육. 그지? 그래서 얘는 십육 이상이 됐으니까 정답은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지.